가성비 드론 베스트 3 촬영과 비행을 동시에 즐기는 드론 리뷰. 초고화질, 초정밀, 초강력 드론. 혹시 흐릿하고 불안정한 드론 영상에 실망하신 적 있으신가요? 비행 중 촬영이 어려우셨나요? 그렇다면 Xiaomi GT8 드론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8K 듀얼 카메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GPS 기능으로 정밀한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는 안정된 비행을 보장하여 흔들림 없는 촬영을 지원합니다. 사용자들은 XiaomiGT8 드론은 비행시간이 길고 사진이 선명해서 만족스럽다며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초보자에게 최적이라는 평가도 받고 있죠. XiaomiGT8 드론으로 창의력을 높이 펼쳐보세요. 여러분의 드론 비행을 새로운 차원으로 업그레이드할 시간입니다. 샤오미 M10 드론은 8K HD 듀얼 카메라로 한층 더 선명한 화질을 선사하며 FPV 와이파이와 시각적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누구나 안심하고 매끄럽게 비행할 수 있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효율적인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죠. 사용자들은 특히 뛰어난 비행 안정성과 3개의 배터리로 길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 큰 만족을 표했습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이 드론과 함께 광활한 세상을 담아보세요. 여러분의 손안에 전문가급 드론을 담아보세요. 복잡한 조작과 짧은 비행시간 때문에 고민하고 계셨다면 샤오미 XT606 MAX GPS 드론이 바로 해결책입니다. 360도 장애물 회피 기능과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안전하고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해요. 8K HD 카메라로 고화질 촬영이 손쉽고 GPS 정밀 포지셔닝과 25분의 긴 배터리 수명 덕에 편리한 조작과 여유로운 비행 시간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간편한 조종과 긴 배터리 수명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면이 장착되어 있어 별도의 기기 연결도 필요 없습니다. 샤오미 XT606 맥스로 차원이 다른 비행을 즐겨보세요.